메시지 달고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 하반기, 뭐, 하반기 좀 지났죠? 좀 뭐, 좀 뭐, 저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인가? 이제 슬슬 레고도 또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 바이오니클 제품 나온다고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요거 하나만 도착을 했습니다. 요거 아마 오늘 생방송으로 찍어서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다른 것도 제품 구하는 대로 해서 또 하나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제품 말고요. 또 다른 것도 신제품들이 나왔는데요. 자, 스타워즈가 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스타워즈 신제품 나왔는데요. 자, 레고 칠오일오육 스타워즈 크레닉의 임페리얼 셔틀 해가지고 십삼만 오천 원. 이게 대형마트 가격보다 좀 싼지 어떤지 정확히 모르겠고요. 아무래도 초기라 좀 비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칠오일오 스타워즈 반란군의 U-윙 파이터 해가지고 십일만 원 정도 가격에 판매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고 칠오일오사 스타워즈 타이 스트라이커, 요거 이쁘장해서 요것도 아마 구입해서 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십만 오천사백구십 원 정도 하고요. 스타워즈 AT-ST 워커 해가지고, 자, 요거는 한 칠만 이천팔백사십 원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칠오일오이 임페리얼 어설트 호버탱크 어, 오만 팔천 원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션 피규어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요거 이쁜 것들 많더라고요. 자, 칠오일이 칠오일이일 어, 스타워즈 제국군 데스 트루퍼 제품이고요. 스타워즈 저 칠오일이공 스타워즈 케이 이에스 제로 이름도 희한하여라. 또 로봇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칠오일이구 스타워즈 진 어소라고 해가지고 한 삼만 원대 가격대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액션 피규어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워즈 에이티에스티의 워커 정도만 미리 구입을 해서 아마 빠르면 내일 정도부터 어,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조그만 이미지만 보여드렸는데 큰, 큰 이미지로 다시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자, 임페리얼 셔틀하고 여기도 멋있죠? 이것도 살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자, 요것도 자, 이쁘장하게 생겨서 요건 아까 한다고 그랬죠? 할 것 같고, 이거는 저기 저번에 나왔던 제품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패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아주 그냥 독특한 로봇 머신 제품이고요. 자, 요것도 자, 무슨 군인 같은 여자 군인 캐릭터 군인 같은 거고, 자, 스루퍼 독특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 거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빠르면 내일 아, 좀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좀 애매하게 생겼다. <laughs> 자, 이런 제품들 자 나왔고, 위에 거는 뭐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 되겠네요. 자, 그리고 lego ninjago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에 신제품들이 또 나온다고 합니다. 어, 단비스토이 카페 부, 어, 시샵이신 제이슨이 어, 블로그에서 어, <laughs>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제이슨님 블로그 광고도 해야지. 자, 블로그 주소 저렇게 있으니까 자, 많이들 들어가 보시면 레고 좋은 정보들 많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이미지가, 이미지가 아직 뭐 정확하게 박스 이미지도 안 나왔고요. 내년에 그 lego ninjago 무비도 나온다고 그러죠. 자, 이렇게 뭐 우선 이미지만 나와 있고요. 아직 뭐 정확하게 박스는 저쪽에 이렇게 그림은 그려져 있는데 정확한 것까지는 뭐 봐, 나중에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내년에 나오면 또 제일 빨리 해야지. 자, 이렇게 이미지들 나와 있고요. 가격도 뭐 드래곤 대장간, 그다음에 뭐 데저트, 뭐 사막 레이서, 그다음에 뭐 사무라이 터보 모바일, 뭐 메두사 등이 포함된 제품. 옛, 좀 옛날 거 좀 커스텀한 듯한 모습이 좀 많이 보인다. 이건 저기 그, 그, 그 용의 저, 아, 뭐 저기 뭐야, 키마가 생각나기도 하고, 자, 이런 제품들 나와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 어, 칠, 아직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칠공육공육부터 닌자고 칠육 제품들이 무진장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이미지 샷이나 뭐 정보들은 아직 안 나와 있고요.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이거 한꺼번에 또 다 쏘져도 나올래나? 자, 이렇게 또 뭐, 아까 지금 여기 밑에는 이제 정보들이 정확히 나온 거, 아까 저 사막 레이서 그런 제품들 어, 나온다고 지금 이렇게 이름까지 밝혀져 있네요. 자, 와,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어떤지 지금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닌자고 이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어, 또 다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요즘 좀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 방송도 제대로 못 하고요. 아, 방송 제대로 띄엄띄엄하고 대충대충 했었는데 죄송하고요. 이제 몸도 많이 좋아졌고 이제 좀 정신 좀 차리고 또 레고 또 다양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워즈는 지금 뭐 배송이 된다고 그러는데 뭐 빨리 하게 되면 내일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어, 늦으면 뭐 다음 주 넘어가, 어, 늦으면은 삼월 사일이 화요일이구나. 그때부터 하겠네. <laughs> 하여튼 뭐 빨리 오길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여튼 바이오니클부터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참고해 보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김현서 씨 인사. <laughs> 우리 현서 지금 게임하기 바쁘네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